국회는 오늘 국내에서 잇따라 발생한 BMW 차량 화재 사건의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공청회를 열었습니다. 올해 화재가 난 BMW 차량은 총 사십 대, 이 중 리콜 대상이 아니었던 차량도 열 대나 됩니다. 국회 국토교통위 의원들은 BMW 차량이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화재가 발생한 것이 아닌지 캐물었습니다.
그 바이패스 밸브가 오십 도 이하에서만 열리게 돼 있는데 실제로는 구십 도 이상에서도 열리고 배기가스가 나와서 오백 도, 칠백 도 이렇게 돼서도 다 열린다라는 거예요. 그 이유는 저는 사실을 은폐하고 있다라고 봅니다. 그 열려지는 이유는 그것을 냉각해서 들어가게 되면 BMW가 가지고 있는 성능 자체가 동력이 악화되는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열리게끔 소프트웨어상에서 열어주지 않았냐에 대한.
그러고 지금 그 우리 전문가님께서 말씀하신 거 들으셨?
이에 대해 BMW 코리아 김효준 대표는 자신은 차량 기술 문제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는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.
냉각수가 누수되지 않아도 불이 날 수 있다고 하는 의견에 대해서는 도, 동감을 하십니까? 안 하십니까?
저는 기술상을 잘 모르겠습니다. 의원님, 죄송합니다.
BMW 차량 지침에 이 이지알 그 이 밸브는 냉각수 온도가 오십 도보다 낮, 낮을 때 열린다 이렇게 규정되는 게 맞죠? 그것도 모르십니까?
죄송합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
잘 모르시겠습니까?
네. 네. 바이패스 밸브에 관한 의문은 오래전부터 있었고요. 독일에서 수차례 답을 듣기로는 바이패스 밸브는 이 이지알 모듈과는 관계가 없다, 이렇게 답을 듣고 있습니다. 이제 곧 독일에서
몇몇 의원들은 김 회장의 공청회 준비가 미흡하다며 답변 태도를 질타했습니다.
지침대로 가는 게 정상이죠.
김효준 회장님의 답변 태도는 굉장히 실망스럽기 그지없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, 혹시 필요하다면 우리 각 당 간사님들께서 사후에 이 BMW 관련된 문제를 조금 더 어, 진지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위원장님과 상의해 주시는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.
국토교통부는 화재 원인 조사를 올해 말까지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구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현재 엔진 결함을 인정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엔진 결함이 원인 조사 결과 나오게 되면 소프트웨어라든가 등등과 관련해서 결함을 은폐한 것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과 범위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또한 이지알 외 다른 부품과 소프트웨어에도 결함이 있는지 정밀 분석과 실차 재현 실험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대회에서 참가하고는.
천지TV 오동주입니다.